4쿼터.
민석이 형?
Good shot, good shot. 내려와, 내려와. 아, 좋아, 콜 좋아. 아니야, 종규야 몰고 와, 종규야 몰고 와, 종규야 몰고 와. 종규야 몰고 가. 퍼져, 퍼져. 아, 까비, 까비. 야, 다시 종규 줘. 없으면 종규 줘. 오케이, 좋아. 아니야, 3대2야, 3대2 가. 3대2야, 가. 아이, 가.
같은 팀이 따로따로 얘기해보니까 너무 헷갈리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좀 세게, 좀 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왼쪽, 왼쪽, 왼쪽. 한 명 하에 서줘봐. 오케이, 스크린 걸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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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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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준영아, 저런 걸 왜 놓치냐면은 잡기도 전에 다음 플레이를 생각해서 그래.
승호 잘했어. 백업 좋아. 잘했어.
너도 아까 놓친 게 잡기도 전에 다음 플레이를 생각해서 공을 못 잡는 거야. 일단 잡는 거부터 하고.
됐다! 야!
Good shot이다, good shot.
조지 nice! Nice 리! Nice 리! 달려요! 달려 달려! 달려도 돼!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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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7초!
7초야! 5 4.
5초!
아씨. 아까비 아까비. 내려와 내려와.
노시경
재호 형 봐, 재호 형.
못 때리면은 바로 저건데.
Nice! 잡아 잡아 잡아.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됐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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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10초 10초. 오케이, 좋아.
Nice, nice.
승호 잘한다.
온다, 세호 온다.
컷 들어오는 거 봐, 컷 들어오는 거.
들어가면
아, 3점은 막아야 돼.
노식이 형은 무조건 붙어야 돼.
야, 우리 파울 하나야, 하나.
좋다 좋다.
파울이야, 누구 파울?
한민석.
제가 여기서 해도 되죠? 아이씨, 이게 그 정도야?
4초! 3초!
됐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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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됐다.
Nice 파울, nice 파울. Nice 파울, nice 파울. 두 개 더 남았어, 두 개 더.
아니야, 지금 막 하지마. 지금 막 하지마. 억지로 하지마.
이건 재호 형이 잘못한 거 아니야?
맞아.
재호 형 패스.
뒤에 간다, 천천히, 천천히.
재호 형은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시간, 시간, 시간.
왜 못 봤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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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준영이가 정확한 분석이야.
뒤에 간다, 형, 뒤에 간다.
자, 10초야 10초. 야, 저기 골밑. 5 4 3.
5초!
내려와 내려와. 피로 피로 피로.
천천히 천천히.
앞에 줘, 앞에 줘.
시간 시간 시간.
오케이, 오케이. 세팅해, 세팅해. 세팅해, 넘어, 넘어. 오케이, 15초. 자, 이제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10초야. 됐다.
들어가면 끝난다. 들어가면 끝난다.
예!
나 앞에, 나 앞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됐어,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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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일단 넘어서 쉬어, 넘어서. 다 넘어와. 오케이, 좋아, 좋아. 10초야, 이제 10초, 10초.
5초!
오케이, 좋다. 됐어.
파울하지 마. 아직 안 해도 돼. 아직 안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됐어, 됐어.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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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그러네, 진짜 수비다. 와.
저거를 지금도 못해서 따라가다 그냥 이렇게 해요. 그냥 거기서 풀어야 되는 거야.
됐어, 됐어. 천천히 하면 돼. 몰리지마, 몰리지만 마, 몰리지만 마, 몰리지만 마.
끝났다.
됐다, 진호 하나 하자.
끝났다고 봐야지.
이거 하나 넣자.
5초!
됐어, 됐어, 됐어. 야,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3점만 막아, 3점 막아.
안 막아도 돼. 끝났어.
아, 20초야.
12점 차인데 뭐.
4점은 막아야지. 와이씨.
그래도 안 돼.
됐어, 됐어. 시간, 시간, 세워.
일단 넘어가, 일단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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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Good shot, good shot.
61대 69.
어렵게 할 필요 없어.